오늘은 외식을 하러 또 왔는데 저번에 왔던 그곳이 너무 맛있어서 지금 또 왔어요.
각 하나로 시켰어.
각 하나씩. 저희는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요.
매운 고추 소스를
하바네로.
따마린도.
이게 참 맛있는 것 같아요.
달아요.
음.
태국에도 이거 써. 팟타이 만들 때.
자, 한번 먹어보세요. 얼굴 안 나와요.
그럼 주둥이는 나올 거 아니야?
손톱만 나와요.
<laughs> 먹으라는데.
<laughs> 입만 찍을게요. 그라시아스.
맞아.
자, 우리 수진이는 한 새우튀김이랑 프렌치 프라이.
냅킨 나왔다.
와우.
애기, 애들 메뉴야 이거.
진짜 맛있겠다. 이거 한번 먹어봐.
나 진짜 먹어봐. 이거 진짜 맛있어.
어, 진짜 맛있어. 수진이 소스 이거 찍어줄까?
그런 거 찍어야 돼.
어, 이거는 같이. 저희 딸이 좀 입맛이 까다로운데 요거 한번 오늘 처음 시도하는 건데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어요.
이거 뭐야?
이거?
파프리카.
아, 이거 파프리카인데 구운 야채야. 맛있어.
그리고 여기 타코가 되게 얇아.
나 이거 얼굴이다.
그냥 피자 같아.
어, 피자야. 아유, 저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매 끌게요.
아, 맞아. 냅킨이 없네. 그라시아스.
그라시아스.